데드리프트 해보시겠습니다. 다리를 살짝 벌리고 서서 등을 아치로 만들어 고정합니다. 숨을 들이쉬면서 상체를 숙입니다. 발 뒤꿈치로 바닥을 밀면서 등의 힘으로 중량을 당기며 일어납니다. 이때 숨을 내쉽니다. 데드리프트는 고관절, 무릎관절, 발목관절을 모두 동원하기 때문에 복합관절 운동으로 분류합니다. 등 근육, 엉덩이 근육, 허벅지 근육 등 데드리프트는 몸 곳곳에 다양한 근육을 자극하는 훌륭한 전신운동입니다. 이제 옆모습 보실게요. 들이마시면서 숙여줍니다. 멈췄다가 일어나면서 내쉽니다. 가슴 펴고요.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오지 않게 하셔야 되고요. 등을 구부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덤벨을 잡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바벨로도 운동할 수 있습니다. 데드리프트에는 여러 가지 동작이 있어요. 오늘은 제일 기본이 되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만 해보시겠습니다. 덤벨이 무릎과 발목 중간쯤에서 멈췄네요. 이제 다시 한번 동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데드리프트가 있는데요. 그중 가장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입니다. 무게를 들고 시작하여 정강이 길이의 삼분의 일 지점 정도까지 내리는 데드리프트입니다.
무거운 무게를 들어 올리는 데드리프트라는 운동 자체가 하체가 많이 사용되지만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다른 데드리프트보다 하체 근육의 사용이 적고 등의 개입이 큰 편입니다. 양 발을 골반 넓이로 벌리고 무릎 아래까지만 바벨이나 덤벨을 내렸다가 올리는 동작으로 햄스트링과 둔근, 허리 근육에 집중적으로 자극을 줍니다. 하체의 뒷라인 강화에 효과적이고요. 척추의 부담이 적어 허리 부상 위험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되기도 합니다. 이제 옆모습 보면서 다시 운동해 보실게요. 덤벨을 몸에서 최대한 가까이 붙여 진행합니다. 덤벨을 바닥까지 내리지 않고 허벅지를 쓸어 내리고 올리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무거운 무게를 몸에 무리 없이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고관절의 굴곡을 잘 해주어야 합니다. 힙 힌지라고 불리는 동작은 고관절이 경첩처럼 접혔다가 펴지는 움직임입니다. 이 움직임을 잘 해주어야 무게를 온전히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숙이지 말고 힙 힌지 연습을 해보세요. 들이마시고 숙였다가 일어나면서 내쉽니다. 저는 삼 킬로그램의 덤벨을 사용하였습니다. 익숙해지면 더 무거운 중량을 들고 운동할 수 있어요. 이어서 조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해보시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코어와 허리 근육을 조인 채로 숙여줍니다. 멈췄다가 일어납니다. 숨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숙였다가 멈춘 후 일어나면서 내쉽니다. 무릎과 무릎 간격이랑 발과 발 간격을 똑같이 해주세요.
들이마시고 숙였다가 멈추고 일어나면서 내쉽니다. 들이마시고 숙였다가 멈추고 일어나면서 내쉽니다. 옆모습 보실게요. 양발을 골반 넓이로 벌리고 가슴 펴고 숨 들이마시고 숙였다가 일어나면서 내쉽니다. 허벅지를 스치듯이 내렸다가 일어납니다. 바벨을 잡았다 생각하고 수직으로 내렸다가 일어납니다. 지금은 무릎을 조금만 굽혔는데요. 다리를 거의 편 상태에서 덤벨을 발목까지 내렸다 올리면 스티프 레그드 데드리프트입니다. 스티프 레그드 데드리프트는 다음 시간에 해보실게요. 덤벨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어요. 첫째, 하체 근육을 강화하여 일상생활에서의 움직임을 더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켜서 균형 감각을 향상시킵니다. 셋째, 허리와 엉덩이의 근육을 발달시켜 부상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대둔근, 햄스트링, 척추기립근, 광배근 이렇게 운동이 되니까 하체와 등 근육을 고루 강화하고 싶을 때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해보세요. 마지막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숙였다가 멈춘 다음 일어나면서 내쉽니다. 가슴 펴시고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해보셨습니다.